여러분들 5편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. 여러분들 지금 저희 보이지?
알드. 알드.
우리 형이요. 무슨 그죠?
아, 나도. 조연아, 호랑이 봤어?
호랑이? 호랑이 당연히 봤죠.
나 한번 얼굴 보여줘. 조연아, 호랑이 봤어? <laughs> 계속 그 말하니까 싸대기를 나니. <laughs> 자, 1분만 찍고 끝내겠습니다.
그러면 우리 영상을 그만 찍게요.
3, 2, 1,
저는 지금 1분이 아직 안 돼서 좀만 더 10초만 더 있으면 제가 1분 되고 1, 2, 3.
이거 다 올립니다. 뭐?
네, 이거
다 올립니다.
6개 영상이.